관람하게 된 이유는 학교에서 사월 캠프를 일박 이일로 가기로 해서 같이 왔어요, 친구들이랑.
음.
육이오 전쟁을 우리만, 우리나라만 한 게 아니고 외국과 같이 전쟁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음.
육이오 전쟁을 할 때 많은, 많은 다른 나라들이 와서 같이 도와줬다는 거예요.
어, 볼 내용이 되게 많아가지고 다음번에 가족들과 함께 오고 싶어요. 학교를 가지 않아도 역사를 알 수 있어요.
오.
아직 다 보지 못, 못했고 휴가 방학 때 와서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어요. 전쟁 기념관에 오세요.
전쟁기념관 놀러오세요.
어, 남편이 다리를 다치는 상황이 있어가지고 군대를 두 번을 갔다 왔는데 너무 군대 얘기를 많이 하길래 <laughs> 겸사겸사 그래 한번 보러 가자 하고 <laughs> 보러 왔어요. 또 사실 전쟁기념관이라고 해가지고 뭔가 뭐 육이오 관련된 것만 있을 줄 알았는데 구석기 신석기랑 막 살수대첩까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반갑게 본 것 같고 꽤 넓은 전쟁이 정말 다 들어가 있어서 좀 깊이 봤습니다. 일단 추모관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엄청 경건하게 기도드리는 것도 너무 좋았고 천장도 <laughs> 엄청 높고 그래서 좀 그 웅장한 분위기가 약간 울컥하는 게 있었어요. 그냥 밥 먹고 뭐 카페 가고 이런 건 사실 평상시에 할 수 있는 건데 뭔가 애기들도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어른들이나 군인분들께서도 많이 오면 너무 도움되는 시간일 것 같아요.
전쟁기념관 화이팅!
전쟁기념관 화이팅!
<laughs>
Next. Yeah. Um, we actually decided to visit the War Memorial of Korea. My family came about ten years ago, uh, with my, my entire family, parents and brothers. My mother was thirteen years old when the Korean War broke out, and we found it very meaningful to come and see what her experience was like as a child during the war. So, uh, we decided to come back with our, our children because they don't remember the visit from ten years ago, <laughs> so we're back with them and they're older now. But we want them to know a little bit more about the history of Korea in this, uh, way. Um, how do I feel after visiting Memorial Hall? I feel very proud of my Korean heritage. Both of my parents are from Korea. They immigrated to the United States in the mid sixties for school. Um, and so I speak a very little bit of Korean. My children are actually taking Korean in college. They're learning the language. They know how to write in Hangul. Um, so I think it's good to kind of touch, get in touch with their history, their family history, and the heritage of the Korean history too.
I think, again, it's good to visit the War Memorial uh, while we're visiting Korea, just to appreciate you know, the sacrifices that everyone made, not just um, you know, the Allied forces and the Korean soldiers, but also the families of the Korean people. Um, the thing that impressed me most was seeing how far Korea has risen since the end of the war, you know, and my children now, they don't appreciate, they just see high rises and, you know, a lot of technology and everything, but to know what my parents experienced and the poverty and how the country has built itself up from ground up like that in such a remarkably short amount of time has been really meaningful and impressive to me.
우리 아들의 할아버지이신 저희 아버지께서 군인 출신이세요. 그래서 예전에 어렸을 때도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어렸기 때문에 어떤 의미가 없이 왔다가 지금 현재 그 외국에서 국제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어느 순간 이 한국 그 역사라든가 그 다음에 한국 전쟁에 대해서 또 할아버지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고 싶다 하기에 요번에 또 몇 년 만에 다시 한번 방문하게 됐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뭐 저로서는 육이오 전쟁 부분이고요. 아들은?
저도 육이오 전쟁 부분에서 송악산 전투에 대한 건물 전시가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유는 할아버지가 일사단장이셨기 때문에 일사단에 대해서 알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이 전시로 인해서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들이 요번에 이제 그 외국에서 국제학교를 다니다 이번에 와서는 제일 먼저 한 게 이제 전쟁기념관을 한번 다시 한번 가보고 싶다는 얘기를 했고, 이렇게 아들과 함께 오니까 더 뜻깊었던 것 같고 같습니다. 네.
저도 아버지랑 이렇게 시간 함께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할아버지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더 알 수 있어서 그게 조금 방학 때 기억에 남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물론 피서지를 가서 이렇게 해수욕하는 것도 좋고 물놀이 하는 것도 좋지만 방학 때를 이용해서라도 또 전쟁기념관에 오셔서 아이들에게 어떤 역사관이나 국가관을 좀 공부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용산 전쟁기념관 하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아무래도 이제 전쟁 기념관이라는 곳이 서울 용산구에 위치해 있잖아요. 용산구가 이제 서울의 중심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한 번쯤 들려야 되는 장소라고 생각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다시피 서울 이제 전, 전쟁이라는 게 역사의 한 축을 긋기도 하고, 그리고 육이오 전쟁이라는 게 이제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하기도 했으니까, 그래서 이쪽에 좀 관심이 쏠- 쏠려서 조기 합의를 해서 오게 된 것 같아요. 전쟁 기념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고시대 때부터 있었던 역사나 이제 아니면 살수대첩이나 전쟁 같은 걸 다 다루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인상 깊었다고 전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남는 전시 또는 추천 같은 거는 이제 여기 앞에 있는 국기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전사자 수나 아니면은 거기에 있는 명언들 또는 이제 앞에 들어가게 되면은 호국 열사, 호국 열사들을 위한 추모 그런 게 있잖아요. 그것들 저는 이제 추천하고 싶은 이유 중 한 개가 뭐냐면 이제 아무래도 저희 이제 아무래도 그분들 없었으면은 저희가 살지, 살지도 못했고 그리고 저희 나라가 애초에 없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분들 다시 한 번 더 기억한다는 의미에서 추천하고 싶습니다.
건물 보시면 뭐 알겠지만 양쪽에 이제 인공호수도 있고 참 가족들하기 가족들과 함께 오기 좋은 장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역사라는 거는 어릴 때부터 가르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유치원, 초등학교 때 친구들과 같이 관람하러 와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방학 되면은 시간이 좀 여유가 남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방 쪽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한번 서울에 올라오실 텐데 아무래도 용산이라는 곳 자체가 서울역과도 가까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다시피 서울의 중심이다 보니까 이, 이 근처에 한 번쯤 꼭 들리게 되는 것 같아요. 해가지고 기회가 되신다면은 어, 오셔서 다양한 지식도 습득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돌아보게 되면은 상당히 사진 찍을 곳도 많고 한데 거기서 이제 뭐 이제 인생샷도 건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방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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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를 기억하자!